뉴욕 연은의 신용수요 및 신용 접근에 관련된 조사 결과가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가계의 금융 취약성을 어느 정도 확인해 볼 수 있는 데이터고요. 보시면 현재 가계부채가 23년 3분기 기준으로 17조 3천억 달러 규모입니다. 사실상 미국 경제를 떠받치던 수요가 이 부채로 인해 발생했다라는 것을 가늠해 볼 수 있겠죠. 특별히 신용카드 부채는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1조 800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결국에는 미국인 개인 평균 대출이 23년 9월 기준으로 11,800달러 정도로 집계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당히 부담되는 수준이고, 이런 상황에서 신용에 대한 대출에 대한 신청이라든지 접근 데이터는 상당한 의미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만 제가 따로 정리를 해서 요약을 했습니다. 핵심되는 내용부터만 말씀을 드리면 이번 10월 뉴욕 연은의 신용 접근 설문조사죠. 한마디로 지난 12개월 동안 1년 전보다 어떻게 대출의 양상이 바뀌어졌냐, 이런 것을 가늠해 볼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신용카드라든지 자동차, 모기지 등등을 해서 신청과 거부율까지 자세하게 조사가 되었는데요. 정리를 해보면 미국 가계의 금융 취약성이 증가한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1년 전체 평균으로 놓고 봤을 때 대출 신청률이 감소했습니다. 22년 44.8%를 기록했던 대출 신청률이 23년 41.2%로 떨어졌다라는 것이죠. 대출 신청이 감소했다라는, 대출 수요가 줄었다는 뜻입니다. 전반적으로 신용카드라든지 자동차, 주택담보 등등으로 해서 신청률 자체는 하락을 했지만 단 하나 신용카드 한도 인상은 신청률이 증가를 하게 됐는데요. 이 부분도 계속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자 신용 수요가 눈에 띄게 감소한 것, 한마디로 대출 수요가 감소를 했는데 신용카드 한도 증가 신청을 제외하고 대부분 다 줄었습니다. 이 뜻은 대부분 신용 수요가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신용카드 한도 증가액만 늘어나게 된 것은 대출을 받아 집을 사고 대출을 받아 자동차를 사는 등의 적극적인 소비가 이제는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는 곧 소비 둔화, 소비 위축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되는 것이고, 다만 신용카드 한도 증가만 늘어났다는 의미는 당장 필수적으로 소비를 해야 하는 생필품에 대한 그런 부분만 불가피하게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가 둔화되는 시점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특징이죠.
대출을 원하는 사람들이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출 총 수요는 줄어드는데 그 내막을 따져보면 결국 이 신용카드 한도 증액만 높아지는 그런 모습이 지금 23년 전체 미국 가구의 금융재정에 나타난 상황입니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난 12개월 동안 전체 대출 신청률이 44.8에서 41.2%로 감소를 했는데 마찬가지로 신용카드 신청이라든지 주택담보, 자동차 대출 등등 모두 줄었지만 신용카드 한도 인상만 높아졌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과거 12개월뿐만 아니라 미래, 앞으로 향후 12개월 동안에도 가계들은 전혀 새로운 신용카드라든지 신용카드 신청이라든지 자동차 대출, 모기지, 모기지 재융자 등 전반적인 대출 수요가 줄어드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여기에 대출 신청을 하더라도 거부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졌다라고 조사 결과가 집계가 됐고요. 모기지 신청에 대한 거부율도 확인이 됐는데 전반적으로 모기지 신청에 대한 거부율은 23년, 22년 대비 감소했습니다. 거절률이 줄어들었다는 뜻이죠. 이 얘기는 23년도 모기지 신청을 한 소비자 집단의 신용도가 매우 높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즉 23년도에 모기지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산 사람들은 어느 정도 신용도 좋고 직업도 좋고 이런 사람들만 모기지 신청을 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제가 저번에 부동산 주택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신규 주택을 사던 부동산 거래를 하던 모기지 신청을 하던 이런 분들의 기저에는 곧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이 깔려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택 구입 모기지를 쓴다는 것 자체가 지금 고금리인 상황에서 이게 몇 년 동안 지속된다라고 예상을 하고 사는 게 아니라 향후 곧 금리 인하에 들어갈 것이고 이런 금리 인하 전망을 기저에 깔고 모기지 신청에 들어가는 것이다. 주택 구입에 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불어서 신규 주택 공급업자들도 지금 이런 행사들도 함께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구매를 촉진하기 위해서 할인을 제공한다든지 모기지 금리가 높기 때문에 일부 보조를 하는 스폰서 buy-down 프로모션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정 기간의 대출 이자를 스폰서가 대납하는 방식입니다. 몇 년간 몇 퍼센트 정도 스폰서가 대신 지불하는 이런 약정을 맺어서 할인 행사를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모기지 신용 좋은 사람들이 결국에는 모기지 신청을 하면서 저렴하게 주택을 구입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고, 이러다가 향후 금리가 낮아지면 낮아진 모기지로 갈아타려는 계획이 깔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높은 모기지에도 그렇게 신청 건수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신청 건수를 하는 자들은 결국 신용이 좋고 경제적인 기반이 어느 정도 탄탄한 고소득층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모기지 신청에 대한 거부율이 떨어진 것으로 확인이 된 것이죠. 아무튼 지금 모기지를 신청한다는 것은 곧 금리가 낮아지면 갈아탈 계획이다. 이게 베이스로 깔려있는 그런 행동입니다. 지금 이렇게 모기지 금리가 높은 상황에서도 신청 건수가 늘었다는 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어제 전미 부동산 중개인 협회에서 기존 주택 판매입니다. 업데이트가 되었고, 이게 지금 미국 10월 주택 판매 379만 건이죠. 13년 만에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사실 이 정도 숫자면 코로나 때보다 더 낮은 구간이거든요. 주택 부동산 경기가 최악이라는 뜻입니다. 관련 종사자들이 엄청 많죠. 파급 효과가 큰 섹터인데 그 여파가 상당히 심할 것으로 보여지고, 게다가 이런 흐름이 오랫동안 장기화되고 있다는 점에서는 매우 심각하다고 봐야 됩니다. 사실 금리가 내려가길 바라는 강한 수요와 기대는 채권 시장뿐만 아니라 오히려 부동산 시장이 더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세부적인 항목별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용카드 신청률입니다. 23년 동안 꾸준히 높은 강세를 유지를 했던 게 신용카드 신청률인데 23년 최근이죠. 10월 기준으로 보게 되면 29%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레벨이죠. 22년 10월이 27.1, 29년 10월은 27.2. 그러니까 팬데믹 이전과 22년 10월 모두 넘어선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신용카드 평균 신청률이 높아졌다라고 봐야 되겠지만 1년 단위로 놓고 보게 되면 작년보다는 조금 떨어졌습니다. 미비하게 비슷한 수준에서 연 단위로는 확인이 되는 것이고요. 1년 단위로 봤을 때는 26% 정도 평균 신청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보다 사실 더 의미가 있는 게 한도 인상을 신청하는 부분이겠죠. 23년 10월 17.8을 기록을 했습니다. 작년에는 11.2를 기록했기 때문에 상당히 높아진 것이죠. 그리고 한 해 1년 평균을 놓고 보더라도 22년 11.5를 기록했던 것에 비해서 이번 연도에는 14.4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10월 달에는 17.8을 기록한 것이죠. 그러니까 23년 평균보다 더 높아지고 있는 이런 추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용카드 한도 신청을 하는 세부 내역을 보시게 되면 신용점수가 680점 미만인 사람들의 증가폭이 두드러지게 높아졌습니다. 따라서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대출을 받아서 자동차 소비를 하거나 모기지를 받아 집을 사거나 하는 등등의 적극적인 소비가 아니라 당장 필수 소비 제품, 생필품에 필요한 이런 구매 수요, 카드 한도만 높아졌다. 불가피하게 늘어난 경기 둔화의 전형적인 패턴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늘어난 신용카드 한도 증액은 결국 경기 둔화에 대한 저소득층의 불가피한 소비 행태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동차 대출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23년 10월 13.5를 기록을 했고 더불어서 거부율이 급격하게 떨어졌죠. 떨어지긴 했지만 전반적인 레벨 자체가 과거 평년 대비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연간 평균 신청률로 보게 되면 22년에는 13%를 기록을 했지만 23년에는 12.3으로 떨어졌습니다. 감소했습니다. 자동차 대출을 신청하는 비율이 줄었다라는 뜻이죠. 마찬가지로 모기지 신청률 보시면 22년 6.7에서 23년 4.3까지 더 떨어졌습니다. 금리가 높아지면서 모기지 신청률이 떨어지는 게 자연스럽죠. 이 위치는 지금 가장 최저 수준에 위치한 그런 것으로 확인이 되죠. 역대급으로 모기지 신청률이 낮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모기지 재융자 당연히 떨어져 있겠죠. 3.3%까지 보시면 엄청나게 떨어져 있습니다. 이때가 금리가 낮았기 때문에 재융자 refinancing을 엄청나게 했다가 지금은 높기 때문에 당연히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거부율 관련해서 좀 살펴보면 이 빨간 선이 거부율입니다. 보시게 되면 신청률이 파란색이고 빨간색이 거부율인데요. 23년도 전반적인 신용카드라든지 자동차, 부동산 대출, 담보대출 이런 재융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면 거부율은 22년 대비 높아졌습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택담보대출 관련해서는 모기지죠. 거부율이 소폭 감소를 했습니다. 모기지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신용이 좋은 분들이 신청을 23년도에는 더 많이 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신용카드로 먼저 좁혀서 살펴보면 평균 거부율이 19.6으로 증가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1년 평균이고요. 10월은 소폭 줄어들긴 했지만 전반적인 1년 단위로 놓고 보면 23년 신용카드 평균 거부율이 19.6으로 22년 대비 1.1포인트가 증가를 한 것이고, 모기지 신청 거부율도 23년 12.1로 좀 감소를 한 부분이죠. 모기지 신청 거부율은 보시게 되면 소폭 감소를 했습니다. 22년 대비 소폭 감소를 했지만 이 감소폭도 2019년과 비교를 해보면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23년 모기지를 신청을 거부율이 좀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가 미비한 그 정도의 수준이고요. 자동차 대출의 거부율은 5.8%가 증가해서 11%를 기록을 했습니다. 지금 다 말씀드리는 것은 연평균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자동차 대출의 평균 거부율이 2013년 이후의 최고치 수준까지 치솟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비용에 대한 지불 능력을 측정을 했는데, 한마디로 미국 가구의 재정적 취약성을 드러내 보여주는 조사 결과죠. 다음 달 2,000달러를 마련할 수 있냐라는 조사에 있어서 보시면 2013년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달 지금 당장 2,000달러가 필요하다, 이걸 마련할 수 있냐라고 응답한 비율이 전체 연으로 평균을 내봤을 때 22년에는 67.5%를 답했는데 23년에는 65.8로 감소를 했습니다. 22년 67.5에서 65.8로 감소한 것이죠. 이렇게 떨어진 것은 최저 수준까지 떨어진 것이고요. 물론 10월 달은 64.4를 기록했고 6월은 66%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21년 2월 달 여기 치솟을 때가 70%거든요. 이렇게 좀 등락이 있긴 하지만 연평균으로 봤을 때 23년도 65.8은 최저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가계 재정의 취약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연평균으로 봤을 때 지금 2,000달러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냐라는 이런 질문에 있어서 필요하다라고 응답한 비율의 응답자가 22년 대비 소폭 증가한 것도 좀 의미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쭉 보시면 향후 1년 안에 한 가지 이상의 대출을 신청할 가능성이 있냐라고 질문을 한 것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감소하는 그런 응답이 나왔습니다. 대출이 높으니까 대출 신청 수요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렇게 줄어들게 된 원인에 주도를 하게 된 경우는 보시게 되면 신용점수가 중간 점수죠. 681에서 759점 이 사이의 사람들이 크게 감소를 했고, 더 나아가서는 60세 이상이 좀 크게 줄면서 이런 대출 수요를 줄이고 있는 것으로 둔화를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모기지 신청 가능성도 22년 연평균으로 봤을 때 7.3에서 23년 6.7로 더 크게 감소한 부분, 10월 달에는 5.4까지 더 떨어지고 있는 추이를 좀 엿볼 수가 있죠. 재융자도 마찬가지겠죠. 향후 12개월 동안 재융자를 받을 것이냐? 당연히 10월달 3.5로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높은 금리에서 재융자 말이 안 되겠죠. 이 3.5라는 거는 23년도 평균이 4.7이거든요. 22년도는 6.1이었습니다. 6.1, 4.7, 10월 달에는 3.5. 그러니까 23년 평균보다 하회에서 더 떨어지고 있는 추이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 대출을 신청할 것이냐? 22년 10월 달에는 10.9였는데 23년 10월에는 10.2로 소폭 감소를 했습니다. 그보다는 더 거부율이 이렇게 치솟은 거 확인이 되죠. 향후 12개월 동안 앞으로 1년 이내 대출 신청을 할 것이냐라고 이렇게 조사를 한 응답자들에게 거부될 평균, 거부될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사를 했는데 전반적으로 23년 대출 유형에 대해서 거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응답을 했고요. 신용카드, 주택담보대출, 자동차, 카드 한 대 중에 모든 부분에서 거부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쭉 디테일하게 살펴봤지만 이 지금 신용 접근에 대한 조사 결과는 가계의 금융 취약성이 증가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전반적으로 대출 수요 또한 둔화되고 이러한 흐름 자체는 경기가 위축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가리킨다라고 보여집니다. 전반적인 대출 수요가 줄어들면서 거부율도 마찬가지로 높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데 단 하나 신용카드 한도 인상 부분만 신청률이 상승하는 것으로 조사가 된 것이죠. 이 의미에 대해서는 오히려 소비에 있어서 적극적인 소비로 해석될 여지가 아니고 당연히 생필품 위주의 소극적인 필수 소비에 그칠 것이다. 그만큼 저소득층의 지금의 현재 고금리의 어려운 상황을 여실없이 보여주는 그런 조사 결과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뜻은 경기가 둔화되고 위축되고 결국에는 대출 수요까지 감소되고 거부율 또한 증가되는 미래 기대까지, 기대 심리까지 모두 반영된 그런 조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